자, 아니 이 조끼는 어디서 구했어요? 자, 무슨 노래?
노래요?
네.
네.
아, 말씀을 드리는데 남자가 아니에요.
바보가 바보 같은.
여자입니다. 여자예요. 지금 목소리 듣고 어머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남자가 아니라 여자예요. 예, 여자. 무슨 바보가 바보 같지만 아, 그 박상철 노래.
바보 같지 뭐. 네.
예. 씨발 내가 분위기 다 띄워놓으니까 한순간에 조지려고 그러는. 자, <laughs> 그, 그 바보 같지 마가 노래가 축 처지는 노래인데 그래도 한번 들어볼게요. 예, 바보가 만약에 또 듣고 싶으면 앵콜 하세요.
이거 리듬, 리듬표 나오는 걸로.
자, <laughs> 그, 어?
그 콩나물 나오는 걸로.
아, 콩나물 대가리 나오는 거?
네.
콩나물 대가리 볼 수 있어?
아니요. 그
어, 우리보다 낫다, 야. 어, 우리, 우리는 콩나물 대가리 몰라요. 그냥 한글만 알아가지고 그냥 그거 보고 하는데, 어, 콩나물, 야, 우리보다 낫다, 야. 자, 예, 그냥, 예, 편안하게 부르면 돼.
네.
예, 그냥 노래방에 왔다 생각하고. 자, 음악 준비됐으면 바보 같지만 가봅시다. 그래도 이게 이제 손님들한테 인사를.
네.
어? 백칠십 안 돼. 응. 자, 자, 음악. <laughs> 아니, 웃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웃기, 나도 알죠. 노래 키, 키, 뭐 F 마이너 샵 뭐 이런 거. 아, 에? 새, 새고 그래. 새고. 노래 부르지도 않았는데 새고 이름을 모르니까 아, 그러면은 진짜 이름이 미연인데 이름 바꿉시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헌거.
네.
어.
네.
아니 헌거.
아,
어, 야, 이름 괜찮네. 헌거. <laughs> 자, 바보 같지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킬로요. 네. 안녕하십니까. 조미연입니다.
아니, 아니, 뭐, 아니, 본 이름 얘기하지 말고 그냥 차렷 경례 이렇게, 이렇게.
아,
음, 아니면은 미연이라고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헌거입니다.
네.
<laughs> 그냥 한번 해보게. 자, 시작. 어, 시, 시작.
안녕하세요. 새거입니다.
아니요, 헌거.
새건데.
보니까 헌거는 안 되고 싶어가지고 진짜 새 겁니다.
새건데요. 네, 새건데. 네.
자, 바보 같지만 한번 가봅시다. 출발.
네, 박수 좀 많이 쳐주십시오. 처음입니다.
간직한 사랑 햇살처럼 너의 기억을 등에 지고 난 살아갈 테야. 가슴이 아파도 울지 않아요. 눈물이 흘러도 닦지 않아요. 내가 가는 길에 언제나 당신의 그림자 되어 남아있을 테니까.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널 사랑하는 걸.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널 사랑하는 걸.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눈이 오면 오는 대로 그렇게 그렇게 살아갈 테야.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아, 가슴이 아파도 울지 않아요. 눈물이 흘러도 닦지 않아요. 내가 길에 언제나 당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니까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널 사랑하는 걸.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널 사랑하는 걸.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눈이 오면 오는 대로 그렇게 그렇게 살아갈 테야. 그렇게 그렇게 살아갈 테야. 감사합니다.
네. 잘했네. 잘했어. 잘했다고. 네. 잘했다고.
감사합니다.
네. 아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니 돈 안 벌어도 저기 열심히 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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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잘했다고. 아니 잘했다고 그러면은 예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들어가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잘했어.
지금
예. 아유 근데 진짜 일을 진짜 열심히. 이분도 각설인데 이렇게 분장을 안 하면은 다들 멀쩡하게 생겼어요. 예. 근데 형은 분장을 안 했어도 거지 같아요. 예. 자, <laughs> 그 다른 말 하지 말고 어, 우리 이제 품바 협회 예, 그것만 얘기하고 내려가면 돼요. 예. 아니 공자가 <laughs> 시켜가지고 나한테 쳐다보지 마요. 자, 우리 품바 협회 사무총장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됐습니다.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자 간단해요. 예, 예, 품바 협회 사무총장입니다. 인사 그게 끝이죠. 뭐 저희들 무슨 뭐 협회에서 지금 현재 뭐 기금이 이렇게 돈이 들어와 있고 무슨 뭐 누구 누구 가서 이런 얘기 여기 계시는 분들이 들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네네. 아 그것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네. <laughs> 그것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우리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저희 전국적으로 각설이들이 몇 명인지.
국회의원 의석수보다 적습니다.
예?
국회의원 의석수보다 적습니다.
아 그래요? 몇 명인데요?
삼백사십일 명. 사십일 명.
삼백사십일 명입니다. 삼백사십일 명의 지금 대한민국의 각설이들이 그게 인원수예요. 물론 아직까지 이 협회에 등록이 안 되신 분들이 거의 한 천오백 명 되죠?
네.
예, 그 정도 되고 지금 등록하신 분들만 삼백사십일 명. 예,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 빨리 때려치워야죠. 네. 자, 끝. 예, 끝. 네. 무슨 할 얘기 있으면 얘기하세요.
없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제 나, 나공주, 나공주, 네, 나공주 나가야 돼요. 네.
저 협회 이사 아닌데.
아니 누가 이사래요? 네.
협회라니까. 아이고.
음. 우리 저기 왜 나공주를 지금 나오라고 했냐면은 이번 순서 이제 진행할 사람이 나공주이기 때문에.
아까 조퍼 품바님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네, 우리 저기 기공자가 나공주. 왜냐면 하루에 두 번씩 마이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몇 번 잡았어요?
두 번이요.
언제?
아침에요.
그리고
지금이요.
어, 그러니까 두 번씩. 예, 다른 사람들은 다 두 번씩 잡았는데 한 명 한 번 잡았잖아.
아.
예, 그렇기 때문에.